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this is Daegun as always. How was your day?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You know, the weather for today was really great. I mean, it was really perfect. 오늘 날씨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The weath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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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ky was so clear and there was no strong wind and it was such a good weather, you know, for taking a walk. 날씨 오늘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하늘도 푸르럽고 뭐 빡센 바람도 안 불었었고 뭐 간단하게 산책하고 가기엔 정말 좋았던 날씨였던 것 같습니다. Anyways, uh, some of you guys might notice that I put on some acne patches on my face. 지금 이제 비디오 강의로 보시는 분들은 제 얼굴에 또 이렇게 여드름 패치 좀 붙여놓은 거를 발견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못 보신 분들, 야, 네가 말해서 알았다라고 하신 분도 계실 텐데. Anyways, I put on it one around my lips and the other one right next to the one. 여기 이렇게 두 개, 두 개 붙여놨었는데요. Uh, honestly speaking, my face breaks out so often and so easily. 얼굴 굉장히 좀, 어, 좀 이렇게 뾰루지라든가 이렇게 잘 올라오는 편이에요. One day I heard that if my face breaks out, especially around my, you know, lips, it means that I cannot digest food well. 한때 듣기로는 뭐 특히 이제 뭐 입 주변에 많이 나면 소화 기능에 좀 문제가 있다고 그 이제 그 동양 그거에서는 그 의학에서는 그런 말하잖아요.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요새 그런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쨌거나 제가 이제 그 여드름 요, 요 패치를 acne patch라고 하거든요. Acne patch 요거를 알기 전에는 좀 되게 비위생적으로 제가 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했었냐면은, you know, before I know this type of product, all I did was just, you know, squeezing my pimples. And there was, of course, pus coming out of it. <laughs> 이거, 이런 거 이제 product 알기 전에는 그냥 짰죠. 이렇게, 그나마 좀 면봉 같은, 면봉, 요즘엔 면봉 쓰는데, 면봉 쓰는데, 옛, swab 쓰는데, 옛날에는 그, 손가락으로 이렇게 짰죠. 이렇게. 또 손, 손, 손톱도 고른다고 또 나름대로 지문 요, 요러 갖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pus, P U S, 또 고름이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막, I know it's gross. 아, 좀 더러운 거 알아요. And I know it's also, you know, unhygienic, kind of unhygienic. 굉장히 좀 비위생적인 건 알지만은, uh, that's why I'm telling you guys about, you know, this kind of product, such as, you know, pimple patch or acne patch, so called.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So, uh, I'd like to recommend this type of product, especially for those whose face break out so easily, just like me. 저처럼 이렇게 좀 얼굴에 많이 나시는 분들은 그 pimple patch, acne patch, 말 그대로 그 여드름 패치, 뾰루지 패치 같은 거 쓰시면은 좀 더 hygienic, 좀 더 sanitary, 좀 더 이렇게 좀 위생적으로 어, 얼굴에 어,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좀 뾰루지가 가라앉기를 바라면서 아, 저는 오늘도 열심히 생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 얼굴이 궁금, 지금 제 얼굴 상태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은 강의로 넘어오시면 블로그 와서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 Anyways, 어쨌거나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이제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을 하면서 오늘 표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배웠던 표현 여러분 뭐가 있었냐면은 남은 음식 좀 싸갈 수 있겠니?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죠. 그래서 아이고 숨차라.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됐었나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죠? Take out box 영어로 활용했었는데요. Can I get these leftovers in a takeout box? Slowly. Can I get these leftovers in where? 그죠? In a takeout box. Can I get these leftovers in a takeout box? 정도의 표현이 지난 시간의 표현이었습니다. That was the expression we learned during last session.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인데요. 그래서 leftover 자체가 말 그대로 남은 음식물 따위 내가 이렇게 먹다가 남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takeout box 말 그대로 가지고 나가, 가지고 나가는 그 박스에다 주는 게 말 그대로 음식 싸가는 그 트레이, 말 그대로 그 용기를 말한다는 거. 여기에 또 재밌는 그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달아주신 분이 있어. 미리 엄마님께서 남겨주셨는데 그 doggy bag이라고 D O G G Y B H라는 표현 근처쌤 try again 영어 회화에서 배우셨는데 미국 와서 써봤는데 눈치로 알아듣지, 어, 눈치로 알아듣는데 이게 날고 그 doggy bag이란 말이 집에 강아지 갖다 주려고 그러나 보다라고 이제 생각했다고 하네요. 그 이제 웨이터가 싸주시긴 싸주셨는데. 그래서 요새는 이게 또 잘 안 쓴다고 하네요. 또 미국 생활 좀 하다 보니까 되게 이런 게 생각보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서 조금, 어, 저도 느끼지만은 일단은 현지에 있지 않고 여기 있다 보니까 조금 아무래도 좀 우리가 뒤처질 수밖에 없는 부분, 일단 문화적인 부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문화적인 부분에 많이 약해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이런 거죠. 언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되게 좀 변하잖아요. 이렇게 rotate 계속 하는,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옛날에 과거에 배웠던 표현을 과거에 어떤 그 내가 배우는 강사님이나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그 표현 자체가 또 그 선생님이 옛날에 배웠던 표현인데 그거를 이제 업데이트 안 된 상태로, which means you know, some word is kind of out of date. 좀 이렇게 좀 구식이 된 거죠. 안 쓰는 말이 된 거예요. You know, some kind of word that Americans or, you know, those who speak English don't use. 그런 단어를 우리가 배워서 그거 갖고 써먹으려고 하니까네, that's out of date. We never, we never use that word. 뭐 이런 식으로. We never say that word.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그 리액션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이렇게 가, 좀 이렇게 간과하지 마시고 잘 하시면은 충분히 한국에서도 즐겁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많이 활용, 저도 많이 활용했고 도움을 받았고 요즘에도 활용하는 게 뭐 유튜브라든가, 그것이 요즘 애들 친구들 또 요즘 그 거기에 있는 미드 같은 거에서 그런 표현들 다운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Textbook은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Anyways, 그 doggy bag이란 그 관련된 표현, 그 테이크아웃 박스에서 온 것도 여기 이렇게 재밌게, 어, 실수담을 적어주셨네요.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표현도 그래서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했냐면은 한, 굉장히 쉬워요. 뭐냐면은 생수, 제 생수, 죄송한데 생수 좀, 생수 어디 있어요? 정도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생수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정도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생수, 생수를 영어로 어디에 할까요? 그 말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그 있잖아요. 왜 그 페트병에 열어 들어갖고 우리 맨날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뭐, 태, 태백산, 태백산물부터 해가지고, 영주에 있는 소백산물 있어요. 그런 거부터 해서 많이 먹는 게 뭐 있더라? 뭐 강원샘물, 뭐, you know, something like this, something like this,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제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정도 표현 한번 영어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제가 먼저 영어로 한번 뱉어볼게요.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explanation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here is the sentence for today, everyone. Listen very carefully. 야무지게 잘 들어보세요. 짧아요. 굉장히 쉬워요. It's really easy. Excuse me. Um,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Slowly. Where can I find, find what? 그죠? Bottled water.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Where can I find bottled, bottled water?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여러분 일단 문장을 어디 시작했냐면은 Where can I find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where 말 그대로 where 어디에서 W H E R E 어디에서 그 다음에 can I find 이렇게 했으니까 당연히 조동사 먼저 왔으면은 조, 뒤에 올 수 있는 동사 할 수 있습니까 정도의 뉘앙스인데 동사는 F I N D 말 그대로 찾다 정도의 뉘앙스의 일반 동사 쓰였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면은 where can I find 말 그대로 내가 어디에서 내가 찾을 수 있겠니까? You find what? 뭐를 찾는지 당연히 뒤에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오늘의 키워드가 될 것 같은데 말 그대로 bottled water라고 했어요. Bottled water. B O T T L E D 띄우고 W A T E R. Water 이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있는 water 물이 될 텐데 그 앞에 형용사가 뭐가 쓰였냐면 여러분 bottled B O T T L E D가 쓰였어요. 여러분 형용사거든요, 여러분. 일단은 bottle bottle 그잖아요, 우리가 bottle. Bottle 자체가 bottle 자체가 이게 병이 되잖아요, 병. 근데 bottled라면 어떤 뉘앙스냐면 여기도 나와 있지만은 병에 든 정도의 뉘앙스예요. 딱 병에 든. 병에 든 물, 뭐예요? 생수 같은 거잖아요. 그 파는 거, 샘물 같은 거, 그런 거란 뉘앙스가 되는 거죠. 여기 한글로는 뭐라 돼 있나요? 그죠? 병에 든, 그 생수로 돼 있네요. 생수라고 돼 있어요. 정리해보면은, Where can I find? 내가 어디서 내가 찾을 수 있겠니까? You find what? 그죠? Bottled, 병에 담긴 water, bottled water. 말 그대로 생수요, 생수, 샘물이요. 합치면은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Really easy, but definitely practical at the same time. 굉장히 쉽지만은 활용하기 좋으실 만한 문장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말하면 좀 단어가 좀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단어가 좀 되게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Anyways, 여러분들 감 떨어지시기 전에 어, 제가 좀 먼저 제 턴 한번 짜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a dialogue, uh, here's the dialogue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이렇게 발음이 좀 더 이렇게 굴러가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좀 낮잠 좀 자고 있나고 pimple, acne patches를 acne patch를 입 주변에 붙였디만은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요. Anyways, my turn first, everyone listen carefully one more time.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금 엠티를 가는데 제가 지금 딴 건 찾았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요. 어디에서 제가 찾을 수 있죠? Where can I find? 뭐를요? 그 병에 든 생수요. 병에 든 물이요. 생수요. Bottled water. 제가 어디서 찾을 수 있니까? Where can I find? 생수요. 병에 든 생수요. Bottled water. 합치면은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정도의 표현이 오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bottled water 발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Bottled water. 일단 bottled만 일단 들려드릴게요. 여기 네이버 누나 발음하신 거 들어보세요.
Bottled, bottled.
어허. Thank you. 그죠? Bottled 이렇게 하죠. Bottled 이렇게도 할 것 같, 영국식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Bottled, bottled.
어허. 어허. Bottled. Bottled water? 이렇게 한번 영국의 <laughs> British accent가 될 것 같네요. 어, 네, British accent 멋있죠? They're gorgeous. Anyways, 그 오늘 표현 가기 전에 여러분들 그 dialogue, here's dialogue 시간인데 잘 들어보세요. 굉장히 짧거든요. 근데 또 여기 활용도 높은 걸로 제가 한번 dialogue 구성을 해봤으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 여러분들 팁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ere is the dialogue for you guys. Listen carefully. 잘 들어보세요. Um, excuse me, excuse me, um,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아, 실례합니다. 그, 딴 게 아니고요. 이모, 그, 이모 부르잖아요. 저 홍보 가면 이모 부르거든요. 이모 이렇게 여쭤보거든요. 모르면은. Excuse me, 이모, uh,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그, 생수 어디서 제 찾을 수 있어요? 생수 어디 있어요? Oh, it's in the beverage section, right over there. 아, 그거는 있어요. It's in the beverage section. 말 그대로 beverage, beverage section. 뭐를 beverage, 뭐 이렇게, 뭐 풀 따위를 beverage가 아니고 beverage. 이거는 <laughs> 그 음료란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it's in the beverage section. 말 그대로 아, 음료 코너 있어요. Right over there. 바로 저쪽에 있는 음료 코너에 있는데 it's in the beverage section right over there. 저쪽에 있는데 저 가보소. 했을 때 thank you 하고 가시면 되겠죠. 굉장히 쉽죠? 말 그대로 뭔가가 어디 있다 할 때 it's in the 한 다음에 무슨 섹션 하죠? 뭐 it's in the 말 그대로 뭐 그 왜 요구르트 같은 거는 그 유농 뭐라 그러나요? 그 낙농 낙농 제품? 그 거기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뭐 it's in the dairy section 하시면 될 테고 it's in the dairy section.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 어떤 걸 찾는 걸 볼까? 예를 들어서 let's say that you are looking for some banana or something, or some watermelon. 뭐 그런 거 찾으실 때는 뭐 그분이 아, it's in the fruit section 말 그대로 그, 그 과일 섹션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활용할 수 있을 테고 이렇게 섹션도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어쨌든 오늘 표현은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요것도 계속 야무지게 알아보고 있습니다. Anyways, before you return, as always, let me give you some tips, especially about the pronunciation. 자, <laughs> 좀 많이 깝치인데요. 어, 요새 좀 또 작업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또 이거 팟캐스트 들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못 보실 텐데 지금 강의 보시는 분들은 지금 요 맥북 있죠? 맥북 갖고 지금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교습소 공부방 이제 그렇게 해서 하려고 영주에서 지금 어제 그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하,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많아요. 하, 그래서 뭐 이것저것 오늘도 뭐 이렇게 좀 어디 좀 볼일 좀 보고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봄 중에부터 봄부터는 영주에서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또 영주분들, 영주 식구분들 그때 꼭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아, 그리고 그 뭐지? 그 알라딘 거기도 시, 신청 되게 식구분들 신청 되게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감사드리고요. 뽑는 건 제가 뽑는 게 아니라서 제가 뭐 그거까지 제가 소관을 못 드리고요. 장담을 못 드리는데 근데 하신 분들 거의 다 될 것 같아요. 하셔서 그날 이제 이월 십구일 날, 아, 그날 꼭 서울에서 뵀으면 좋겠고요. 한 개 더 있거든요, 여러분. 그 이월 이십, 아, 날짜를 까먹었네. 이십구일인가 이십팔일인가에, 이, 아, 이십팔일이네요. 구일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때 이제 또 한 번 더 해요. 그건 이제 그 위즈덤 하우스랑 저희 출판사랑 같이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그 예스이십사 그 페이지, 하루 십오 분 기적의 영어습관 페이지 가면은 이벤트 페이지 있거든요. 저자, 뭐, 직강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것도 보시고 읽어보시고, 어, 그, sign up 하셔서 apply 하셔서 그것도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재밌게 제가 열심히 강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그, 요 강의 혹시 놓치신 분들, 그 앞에 알라딘 강의 놓치신 분들은 뒤에 강의 예스이십사 강의 그것도 기회 있으니까는 지금도 미리 신청하셔서 두 개 다 되면 두 개 다 오시면 되죠, 뭐. 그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턴으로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좀 드릴 텐데요. 일단은 where can I find까지 한 덩어리로 갈 거예요. 근데 일단 where 하실 때 W H E R이잖아요. 그래서 where, where 이렇게 하셔도 되겠지만은 약간 북미권 쪽으로 발음하시면 where, R 사운드를 좀 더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Where, 그죠? 아, 니 내한테 where, 니, 니 왜, 아, 이건 좀 이 드립은 아, 말이 안 되네요. 그래서 where can I find, where can I find까지 가실 텐데 find 하실 때 F I N D죠. find. 말 그대로 F 사운드, 윗니가 아랫니, 그래서 여기 살짝 토끼 바짝 이를 하고 find 살짝 긁으면서 find 이런 뉘앙스로 where can I find, where can I find. 잘 들어보세요. Where can I find, where can I find. You see the difference? 차이 알겠, 아시겠어요? Where can I find 하게 되면 P 사운드 하면은 뜻이 자체가 달라져 버려요. 이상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where can I find F 사운드 지켜주시고 I'm fine 해야지 I'm fine. 그래 보면 얼마나 웃겨요. I'm fine. 야, hey, 뭐 how you doing? 야, 대건아 어디지? 했을 때 어, I'm 제가 의도는 뭐 I'm fine, 난 잘 지내야 되는데 F 사운드 뭐였고 I'm pine, P I N E 하면 어 나는 소나무에 이래봐요. 이거 얼마 웃긴 짬뽕이래요. P I N E pine 소나무죠. I'm fine <laughs> 이래봐요. 그죠? 그래서 where can I find 한 덩어리로 잡아가시고 뒷부분에도 잘하실 게 이제 bottled 하실 때 B O T T L E D가 bottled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은 T 사운드가 약간 T 사운드가 리을 정도 내서 bottled, bottled. 그다음 뒤에 water 붙여서 bottled water, bottled water, bottled water, bottled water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Bottled water. 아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 영국식 British accent일 때 이런 식으로 날 수 있다. 아까 기억나시죠? Bottled water 이렇게 하시면 제가 정확한 발음은 아닙니다. 저 영국식 잘 못해요. 흉내 내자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발음 팁 드린 거 가지고 여러분 톤으로 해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사투리 좀 덜 쓴 것 같죠? 그죠? 아, 초심을 잃으면 안 되는데 좀 더 사투리를 잘 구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강의 자꾸 하고 하다 보니까 사투리를 많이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여기에 관련된 여러분들의 의견은 아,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제가 겸허히 <laughs> 받아들이겠습니다. 여러분 턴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한번 내뱉어 보시면서 짧지만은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이모, 아, 제가 그 뭐 좀 찾을 게 있는데요. 어디에서 제가 찾을 수 있나요? 뭐를요? 생수요. 그 물병에 든, 이 병에 든 생수요. 내가 어디서 찾을 수 있니까? You find what? 그죠? 생수요. 병에 든 생수요. One last time, everyone. One last time. 한 번만 더요. 내가 어디서 찾을 수 있겠니까? 뭐를요? 생수를요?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어디서 내가 찾을 수 있나요? Where can I find? Where can I find? 생수를요. Bottled water. 합치면은요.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Excuse me. Oh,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Oh, it's in the beverage section right over there. 저장에 있는 그 음료 코너에 있습니다. 아, 음료를 beverage, 음료를 별을 beverage, beverage, 배, 별을 beverage다 보면은 배가 고프니까네 beverage가 들어가게 돼서 음료수를 먹지. 이런 식으로 외우세요. Beverage. 이건 이제 그 음료란 뜻 B E V E R H입니다. 앞에는 B고 뒤에는 V예요. V. B E V E R A G E. Beverage. 별을 beverage. Beverage, beverage. 이렇게 해서 오늘 편도 한번 즐겁게 배워봤습니다. 오늘 약간 좀 길게, 평소보다 좀 길게 했는데요. 드립 치느라고 오늘 재미 붙여갖고 좀 길게 했었는데요. 아무쪼록 Where can I find bottled water? 이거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는 강의하고 팟캐스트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까 전에 막 앞에 오늘 그 대신 단어를 제가 많이 던져드렸죠. 막 acne patch, A C N E patch, acne patch. 이거 말 그대로 그 뾰루지 패치 붙이는 그 패치란 뜻이고, 그 다음에 pus란 단어 썼는데 P U S. 요거는 말 그대로 여러분 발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단어가
Puss, puss.
요거거든요. P U S, pus. 이거는 말 그대로 그 여드름 하시면 그 누른 거 난 고름 그것도 pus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부터 해서 뭐 단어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런 것까지 센스 있게 제가 말씀드린 흐름, 스토리를 이해하시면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느라 봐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따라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에 즐거운 팟캐스트가 하고 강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so much for watching and listening. As always, I'll see you next time. In the meantime, please take care of yourself and review what I learned today. Bye bye. 전대건이었습니다. Bye. <laughs> 오늘 미친놈 같네. 수고하셨습니다.